그리고 강석 씨가 운전하는 차에 옆에 타서 예식장 가서 하고 신혼여행도 제주도로 갔었거든요.
어머나.
이원 방송했어요.
어머나, 어머나.
저는 제주도에서 방송하고 강석 씨는 서울에서 방송을 하고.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인생이 라디오하고 같이 왔네. 이렇게.
전성기가.
저는 좀 가족보다도 라디오를 더 많이 챙겼던 사람 같아요. 퍼센티지로 보면은.
맞아, 맞아.
네, 라디오를 그만두라는 딱 얘기를 들었을 때는 아, 그래, 때가 됐구나. 그날이 음. 왔구나.
어.
내가, 내가 아니 그렇지는 않았어.
좀 믿을 수 없었지.
왜냐면 내가 언젠간 그날이 올 건데 그때 내가 어, 좀 담담하게 받아들여야지. 음. 근데 그날 딱 말씀하시는데 그냥 담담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알겠다고. 근데 끝나고 나서 집에 오잖아요. 근데 막 사람들이 꽃다발을 음. 받고 막 이러고 오는데 꽃다발을 딱 내렸어요.
야.
근데 우리 경비 아저씨가 꽃을 이렇게 차에서 이렇게 많이 꺼내니까 이렇게 들더니 아저씨가 그러시는 거예요. 이제 어떡해요? 그러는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
어, 어.
No.
아, 그래서 아저씨 그 한마디에 그냥 막 울었어요.
아이고야.
그냥 아, 아저씨 앞에서 꽃 들고 엉엉 울었어. 그리고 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저는 며칠 있다가 저는 목욕탕을 갔는데 세신사 아주머니가 오시더니 제가 등 밀어줘도 돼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네. 그래서 했더니 수고했다고 이제 하고 싶은 거 다 하라고 하면서 등을 막 밀어주시는데 진짜 목욕탕에서 옷 벗고 엄청 울었어요.
어.
거기선 마음껏 울어도 되네.
근데 목욕탕이 울리잖아요.
음.
울리는데 그 창피하고 이런 걸 잘 모르겠는 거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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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우- 울고 싶더라고요. 근데 아줌마 토닥토닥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막 공원을 걸어도 와서 손잡고 그냥 다 그게 걱정인 거야. 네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래?
응, 응.
네가 앞으로의 그 시간을 어떻게
어, 어.
그렇지.
보낼래?
응, 응.
항상 항상 너는 너랑 나랑은 그 시간에
차원이 다른 걱정.
응, 응.
만났었는데 나는 그 시간을 그냥 보낼 수 있는데 너는 어떻게 보낼래? 이런 염려 같았어요.
응, 응.
그게 또 손잡고 또 공원 돌다가 또. 근데 이제 저는 케이비에스까지 해서 다 그만둔 지 딱 이제 일 년이 오월 달에 일 년이 됐는데 어느 정도 이제 마음은 많이 이게 이제 이게 정리가 된 그런 상태예요. 그럼에도 어, 음, 좀 알잖아요. <laughs> 항상 그리운 거.
응. 어, 그렇지, 그치.
언제나 언제나.
그럼.
삼십삼 년을 했는데 그런 말이 안 나오면 말이 안 되는 거지.
음,
그럼. 안 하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어.
자, 자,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했다가 아, 안 나가지 오늘.
어, 음, 그거, 그거, 그거
이런 날이 수없이 많았을 것 같아.
그럼.
너무 많아요.
그치?
어, 아직도 꿈을 꿔요. 라디오를 진행해요. 꿈에.
무의식에.
세상에.
꿈에 아직도 라디오를 막 진행하고 있어요.
응.
막 떠다다가 어, 대본이 막 글씨가 안 보여서 막 애드립으로 막 하고 있고 광고가 안 나가서 이거 어떡하나 하고 방송사고다 이거 큰일 났다 우리 부장님 심할서 쓰는데 막 이런 꿈을 아직도 막 꾸고 있어요. 라디오를 그만두고 나서 제일 제가 아, 이걸 어떡하지? 하는 문제점이 생겼는데 그게 뭐냐면 어느 누군가에게 화환을 보낼 때 옛날에는 엠비씨 라디오 싱글벙글쇼 김혜영하고 보냈는데 화환을 보낼 때 뭐라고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그냥 싱글벙글 김혜영 해.
그렇지.
그,
너무나 뭐 고민할
됐지.
음.
것도 없어. 너무 거기 갇혀있네.
그래.
이렇게 멋있는 여자가.
근데, 근데 그게 나를 표현할 수 있는 단어들이 없는 거예요.
아니, 김혜영으로 돼.
여태까지. 음.
아니, 내가 순돌이 엄마를 팔 년 하고서는 순돌이 엄마가 얼마나 입에 붙어 있는데.
음. 그래도 탤런트라는 타이틀이 있잖아요. 저는 그게 없으니까.
나 탤런트 안 써. 그냥 박원숙 써.
맞아. 음.
<laughs> 기, 아니야.
그래도 독보적인 이름이지.
김혜영도 독보적이야.
음.
그럼
그래, 싱글벙글.
아무튼
그리고
싱글벙글
그래서
사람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김혜영.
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싱글벙글.
근데 지금 다시 한다로 내가 잘한다라는 보장도 없으면서 늘 그리워. 엄마 품처럼.
응.
음.
그립구나.
예.